안녕하세요, 미진티비예요. 지금 여기에 기차역에서 어, 밥을 먹으러 혼자 왔고요. 이 빅터시처럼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이런 데는 처음 와보는데 여기는 광주예요. <laughs> 도착했는데 이제 어디로 갈까요? 어, 졸려요. 아까 기차에서 음, 조금 잤고요.
끈을 넣어주십시오.
여기 강아지가 밖에 나와 있는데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봐. 신났다? 어, 신나. 어. 네, 여기는 광주 펭귄 마을이에요. 실제로 펭귄이 있다는 건 아니고 막 펭귄 그림들이 있더라고요. 되게 잉여로운 하루입니다. 네, 여기 공원이 있길래 올라가고 있어요. 왜 이렇게 더워요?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카페에 들어왔거든요. 여기 분위기가 뭐랄까 빨려 들어가는?
아, 이제 고흥에 어디 절에서 제가 이제 중국 소주 한 잔 제사에
아, 뜨거워. 여기는 되게 편안하고 하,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되게 릴렉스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말이 뭐 나뿐만 아닙니다.
아, 방금 카페에서 나왔고요. 근데 광주에 뭐, <laughs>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전시되어 있어요. 뻥튀기 샀어요. 근데 혼자 오니까 심심하네요. 다음에는 친구랑 와야겠다. 친구랑 와도 심심할 것 같은데.